아이가 어떤 경로로 오게 되는지 모르지만 이 아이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드리고요. 이 아이에게 축복하는 기도를 많이 해줍니다. 그리고 어, 아이가 입고 온 싸개라던가 배냇저고리를 옷을 갈아입히면서 옷을 하나하나 사진을 찍어요. 나중에 이제 자료용으로 이제 저희가 보관을 한다거나, 또 아이 용품도 또 나중에 혹시 모를 이제, 이제 자료가 필요할 때를 대비해서 사진을 미리 다 찍어놔요. 그리고 아기 옷을 갈아입히면서 아이의 상태라던가 뭐 탯줄 상태라던가 어디 아프진 않은지 장애가 있진 않은지를 저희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확인을 합니다. 네. 사랑한다고 말해주고, 또 이제 하나님이 너를 많이 사랑하셔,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, 너와 동행하고 계신다는 얘기를 제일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여기 온 이유는 다양하긴 하겠지만 여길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아이의 앞날을 책임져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그런 부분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. 하나님의 자녀로 잘 성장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. 예. 아기를 잘 볼 수 있는 꿀팁은 <laughs> 일단 엄마가 운동을 많이 하셔야 돼요. <laughs> 아이 무게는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들었다 놨다 하려면 어머니들이 이제 근력 운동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가 자고 있을 때 근력 운동을 많이 해주시면 좋고요. 또 아기가 자면서 수유를 할 때 수유 중에 잠들어서 수유가 멈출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그 이 젖병을 뒤에를 살짝 이렇게 톡톡 쳐주시면 가다가도 수유를 아이가 잘 할 수 있게 됩니다. 한번 해보시면 예, 반응이 올 거예요, 아기가. <laughs>